알겠어요, 여러분들.
아유, 형님들 감사합니다.
네, 팬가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아, 남순 형님 팬분들 안녕하세요 형님들. 바로바로 저거 뭐냐 밥 먹으러 갈 준비하겠습니다. 오, 피곤하신가 보네.
누구?
아, 네. 태규 형님.
원래 남의 방송하면 족같이 했는데.
아, 형님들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아,
아, 뭘 또 이상한 프레임.
아니 자기 방송 아니면은 던지고 그래.
아, 뭘 또 이상한 프레임 씌우고 있어. 남방송 더 열심히
아,
형님들 팬가입 감사합니다.
하는구만. 아, 우리 주호사 팬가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 형님들.
고맙습니다.
아, 형님 쌍수했어요? 저도요. <laughs> 근데 저는 다 풀렸어요.
나는 하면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좀 이뻐져야 되는데 좀 병신이 돼가던데 나는.
형 몇 번 하셨는데 쌍수?
나 한 번.
전 3번 했어요.
나는 그거 했어. 그 어르신들 하는 쌍수. 아, 눈꺼풀 처진다고.
아, 뭔지 알지? 진하게 언제 하셨어요?
그거 나 한 3개월?
왜? 별로 안 되셨네?
3개월 됐어.
근데 자연스러운데 뭐야?
아니야. 나 원래 왼쪽 눈은 있었으니까. 야, 너 그러면 이거 본네트가 얼마 박았어?
저는 눈 150에 코 350, 토탈
갑시다, 갑시다.
너도 그냥 중소과금 가금했네.
500. 예, 잔발이 했습니다. 아, 누님 피곤하신가 보네.
아, 저 오늘 사실 어제 잠을 거의 못 잤거든요.
예. 왜요?
그 300 태워가지고.
져가지고.
일단 오늘 그 후원 펀딩 해주신 거 너무 고맙고 죄송스럽습니다.
네.
일단.
설마 페페페페페 하겠어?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가지고.
아니, 농담이고, 어제 좀 바빠가지고.
네. 아, 바쁘셨구나.
대학 대학 대전 보느라
연예인이시네. 예. 아, 몇 시간 자다 오신 거예요, 누님?
3시간 반 잤어요.
3시간 반이요? 이거는 막말로 진짜 잠을 아예 안 주무신 건데?
그니까.
이거 하루살인데, 이거는? 아, 누님 지금 혹시 이거는 뭐 비밀일 수 있는데 여기서 무엇인가요?
집이요?
예.
아니요, 집 5분 거리?
오? 아, 진짜요?
네.
걸어서요?
아니요, 걸어가지는 않죠. 차 타고 5분?
이야, 가까우시네. 그나마 다행이네.
네.
가까우시네. 누님, 근데 아까 전에 보시니까 집에 뭐 일하시는 분 있나요?
네. 일하는 사람이요?
예, 예.
청소이모님 출퇴근하세요.
이구나. 없으시면은 뭐 한 자리 있나 싶어가지고.
<laughs> 아, 여자분만.
완팔.
예, 예, 예.
아, 여자분. 아, 까비네. 예. 예.
아무래도 오해할 수 있잖아요, 사람들이.
아, 그쵸, 그쵸. 아, 저는 괜찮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저는 시크릿 다 지켜드립니다. 예.
아, 근데 아니, 제가 안 괜찮아요.
계시고, 아, 누님 혹시 궁금한 게 혼자 사시나요?
네.
아, 혼자 사시고. 야, 혼자 사시구나.
아, 둘이 있었어도 계속 말할 거야 너 아마.
응.
내가 소룡이 옆에 한번 앉아봤었거든?
아, 진짜?
내가 진짜 인생극장 지웠어.
응. 근데 되게 그 사람 자체가 에너지가 유쾌하시다.
재밌었다. 어,
원래 맞아. 이런 사람이랑 옆에 있으면 그냥 그 텐션 자체가 올라.
맞아.
어, 천상 방송인이시네.
그러면
진짜.
솔직히 말씀드릴까요?
예.
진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
아, 진짜 찐으로 궁금해서요?
아니, 예.
약간 그런 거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. 약간 소룡 캠프 이런 거 해가지고.
아, 그런 거 저는 잘한다니까.
그치?
음.
아, 약간 나중에 가을쯤 되면 숲속에 이제 저기 약간 요즘 불멍 이런 거 유행했었잖아요.
어.
네.
그래서 이렇게 그 게스트 하나 데려가가지고 둘이 같이 이렇게 그 토크쇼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낯을 많이 가리는데 너무 편하게 말씀해 주셔서 다른 게스트들이랑도 잘할 것 같아요.
아니, 누님 혈액형은 뭔가요?
아, 저
아니,
막 그 BJ 백과사전 이런 거 쓰시고 계신 거 아니죠?
아니 그런.
아, 근데 그 뭐 좋아하세요?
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식 좋아합니다. 한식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대패 삼겹살 좋아합니다.
음, 음, 음. 어, 그러면 집을 바꿔야겠는데? 남순님?
왜?
거기는 그 대패 삼겹살 안 팔잖아.
팔어 팔어. 아, 대패 삼겹살, 대패 소고기 팔걸?
오.
그니까 대패 삼겹살 안 팔잖아.
아, 괜찮아요. 주시는 거 다 먹어요, 사실. 공짜 좋아합니다, 공짜. 주시는 거 다 먹어요. 뭐 가리면 안 되죠. 예. 아니 근데 소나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남순 형님이랑 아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네. 네. 저희 이제 좀 있으면 7년? 아, 7년 넘었어요.
7년이요?
예.
아니 사회에서 만났나요?
<laughs> 이 새끼 뭐 아예 모르네.
아,
이거는 몰라요 저는.
아, 근데 오히려 몰라서 재밌어. 어.
어, 맞아. 어, 쏘리. 어, <laughs> 어.
비 와가지고.
아유.
어, 예, 어, 세상에.
괜찮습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겁이 좀 많은 편이라.
비가 너무 많이 오네.
아, 누님 그럼 혼자 사신다면 잠을 어떻게 자요?
예?
겁이 많으면 잠을 못 자잖아요. 무서워. 가위 눌리잖아요. 혼자 자면 무서워가지고 가위 눌려서 좀 불 켜고 자요.
불을 켜고 자요?
예, 불 켜고 이불 덮고.
<gasps>
누님 그 정도는 아니시구나.
아, 뭐야. 나보다 겁쟁이였네.
예.
애기였네.
예.
아, 큐트하네요. 귀여운 연하남이었네. 애기네, 애기.
연하남도 좋아하시나요?
연하가 좋죠.
오, 아, 연하남도 좋아하시구나. 아니, 왜냐면 여자분들 얘기 들어보면 다 오빠가 좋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.
아, 전 취향은 딱히 없어요.
오, 아, 예.
얘 연애를 안 해봤을걸?
예.
어이가 없네요.
너 연애 해봤니?
<laughs> 저 진짜 뭐,
아니, 아, 해봤겠지 뭐. 해봤겠지.
당연하죠. 아이, 무슨 뭐 제가 뭐 설마 안 해봤겠습니까? 딱 봐도 예? 능숙해 보이지 않아요?
누님 그러면 연애 경험 뭐 몇 번인지 그건 말씀 안 하셨죠?
예.
말 안 하는 거 이거 일부러 숨기시는 거예요? 아니 궁금해가지고, 아니 마인드가 궁금해가지고 나 해봤다 하는 게 그게 자랑스러운 거 아닌가?
잘
예.
아니 <clears throat> 그 좀 too much talk 하시네요.
Too much, 야, 넌센스라고 말해야지.
<laughs> 아, 아 진짜. 아, 소룡님 진짜 재밌다. 아,
뭐 어디 근처야.
밴들 님이 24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.
아, 깜짝.
감사합니다. 잠깐만. 전자녀 켜져 있었어요?
예.
그럼 여태까지 아무도 별풍 안 쏜 거야?
그렇다고 봐야죠. 왜 누님? 뭐 그럴 수도 있죠, 누님.
아니, 너무 당황했어.
예.
<laughs>
아니, 너무 당황했어.
원래 사람이 이게 재미를 느끼는 추구하는 게 다르긴 해, 다.
무사댐동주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그렇죠.
형 가오너.
드디어 찾았다. 저는 다 꺼놓은 줄 알았어요. 저 꺼놓거든요.
아, 뭐야. 잠시만요, 누님. 오케이. 들리시나요? 누님, 저희 어디 가나요? 아시나요?
저기로 가면 돼요.
예, 갑시다, 누님. 예. 천천히 걸으세요, 누님. 누님, 여기 와보신 적 있나요?
아니요?
아, 처음이시구나.
네.
예. 아, 뭔 또 가오를 잡으니까 제가 누님 앞에서 가오를 왜 잡아요, 여러분들. 그만 좀 하세요, 여러분들. 저도 오늘 처음 봅니다. 어? 여기 와본 데인 것 같은데?
진짜?
예. 오, 빨리, 빨리, 빨리.
비 와요, 비 와요, 빨리.
아, 예, 예, 누님. 누님 여기 안으로 들어가세요. 사장님, 4명입니다.
일단 먼저 들어가세요.
예.
그 방송 주인이시니까.
아, 예. 예.
일단은 그 사람들 오기 전에 저희 얼굴 비추고 있는 게 예의니까.
네네네. 예. 예, 예.
네. 안녕하세요. 태규님 어디 가셨지?
태규 형님 대고 계신 것 같은데.